형 사랑해요.
모여서 뭐 하고 있어? 야, 너는 학생이 이렇게 뭔가 그림을 그리고 다녀? 이거 담배도 있는데? 이씨, 일로 와. 몇 학년이야? 담배 피지 마. 아, 성인이 돼서 펴도 되잖아. 주머니 딱 만져보면 담배가 있어요, 애들이. 애들이 착해. 까발랑까발랑 거려도 내 학생들 착해요. 아니, 담배를 피고 다니면 안 되지, 학생이. 아니, 왜 이렇게 담배를 교복 입고 피면 돼? 친구 혼 좀 내, 알았지? 일로 와봐. 얘기하고 있는데 어디가. 몇 학년이야? 중3? 고3? 생각보다 좀 많이 먹었네. 담배 이렇게 대놓고 피면 안 돼. 교복 입고. 고3이면 1년 있으면 성인인데 그때 가서 펴도 되잖아. 그래, 안 그래? 이 청소년 흡연 문제에 대해서 자꾸 제가 지적을 너무 많이 하고 다녀요. 근데 이게 뭐냐면 학생들이 요즘에 교복 입고 그냥 대놓고 담배를 피는 모습이 너무 좀 화가 납니다. 왜냐면 이렇게 피고 호기심에 필 수는 있어, 물론. 근데 이게 대놓고 피는 거랑 숨어서 피는 건 좀 차이가 있지. 아, 이게 잘못된 거니까 눈치라도 보는 게 좀 있어야 되는데 뻔뻔하게 그냥 교복 입고 우르르 몰려서 막 여섯 일곱 명이 담배를 피고 있고, 어르신들이 봤을 때 뭐라고 생각하겠어요? 근데 방금도 딱 나오면서 건물에서 담배를 <laughs> 피우면서 나오는 거야. 이게 말이 되니? 아.